도피성은 그 의미 그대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이들의 도피처였지만 그런 도망자들만 사는 곳은 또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 중 하나인 레위 지파의 사람들이 도피성에 살았죠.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한 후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레위 지파는 대대로 제사장의 특권을 누리는 대신 가나안의 땅들을 하나도 분배받지 못했는데요. 그렇다고 진짜 아무 땅도 못 받으면 그들이 살 곳이 없으니까 나머지 지파들이 정복한 성들 중에서 48개를 레위 지파에게 주었는데 그 가운데서 6개를 따로 구별한 것이 바로 오늘의 주제인 도피성입니다. 도피성은 요단강 동쪽과 서쪽에 각각 3개씩 총 6개가 존재했는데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길도 잘 닦아놓고 가는 길 헷갈리지 않도록 이정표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어느 지역에서 출발해도 도피성까지 너무 멀지 않도록 위치 선정에도 신경을 썼죠. 아니 근데 무슨 관광지도 아니고 접근성에 왜 이렇게 신경을 썼을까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의 법은 말 그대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였습니다. 고의든 실수든 일단 사람을 죽게 하면 유족들한테 복수를 당해도 그 복수는 정당방위였죠. 때문에 실수로 살인했을 때 몸을 피할 장소가 필요했는데 그 장소가 너무 멀면 도망치다가 잡혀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디서든 쉽고 빠르게 찾아갈 수 있는 성들을 도피성으로 선정한 것이죠. 일단 도피성에 도착하면 도망자는 성문 입구에서 그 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러저러한 일로 도망쳐왔다고 설명을 하고 그 사연을 들은 지도자들은 그를 받아들여서 성 안에 머물 곳을 마련해 주었다고 하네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 살았던 외국인들도 도피성 제도의 보호를 똑같이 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일단 도피성에 들어오더라도 실수가 아니라 고의로 살인했다는 게 나중에라도 밝혀지면 바로 유족들한테 넘겨줘서 복수하게끔 해줬다고 합니다. 여하튼 중요한 건 살인에 대한 고의성 여부였다는 거죠. 근데 일단 목숨을 부지한 것까지는 좋은데 도피성에서 나가려면 조건이 필요했습니다. 들어올 땐 마음대로였지만 나갈 땐 아닌 거죠. 도피성에 들어온 도망자가 고향으로 돌아가려면 기름 부음 받은 거룩한 대제사장이 죽어야 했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내도 나갈 수 없었죠. 만약에 도피성 생활을 못 견디고 밖에 나갔다가 복수심에 불타는 유족들의 눈에 띄었다? 바로 사망 엔딩입니다. 무사히 자유의 몸이 되어서 도피성을 나올 방법은 오직 대제사장의 죽음뿐이었던 겁니다. 히브리서 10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라 하신 만큼 도피성 제도는 단순히 이스라엘의 고대 율법 중 하나가 아니고 우리의 구원과도 분명 연관이 있는 매우 중요한 힌트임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도피성에서 해방되려면 기름 부음 받은 거룩한 대제사장의 죽음이 필요했는데 다니엘 9장 24절과 히브리서 5장 8절부터 10절까지를 보면 기름 부음 받은 거룩한 대제사장은 바로 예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도피성 제도 속 대제사장은 사실 예수님을 표상하는 그림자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죽음은 과연 우리에게 어떠한 점을 시사하고 있을까요? 도피성 제도 속 도피성의 실체는 무엇이며 실수로 사람을 죽인 죄인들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어디에 있었고 왜 이 땅에 오게 되었을까요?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할 문제입니다.